신부님, 지금 입으신 옷이요. 옷을 좀 설명을 좀. 그 안에는 미사, 이, 뭐라?
예, 예. 그 수단이라고 합니다. 수단.
수단. 네, 제가 신혜영 의원한테 어, 그저께 들은 일상복,
예, 이건 사제들의 이제 일상복. 예, 물론 신부님들은 이제 불편하니까 이제 더 편한 옷을 입으시지만 원래 이제 사제들이 일상복으로 입는 거고, 예, 겉에는 이제 고려 왕족처럼 입으려고 한번 제가.
어, 수단. 아. 이 제가 궁금한 것은 바깥에 두르신 이 두루마기가 좀 두꺼운 누비.
예.
근데 우리 스님들도 이렇게 입으시면 그렇잖아요.
예.
예, 제가 에, 신부님과 스님을 오늘 이렇게 비교를 많이 합니다. 이따 목사님 얘기도 나옵니다. 예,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근데 이 바깥에 이것도 공식적인 복장 중에 하나인가요?
아니요, 소, 설교의 수단만 공식 복장이고요. 겉에는 이제 본인 취향대로.
아, 그러면 신부님이 이 옷을 벗으세요.
예.
그러면 아까 제가 언어의 이중성, 언어의 패러독스를 지금 얘기했잖아요. 이 옷을 벗으세요. 그러면 이게 문제가 되는 발언인가요? 아니면 문제가 없는 발언인가요?
때에 따라서.
때에 따라서.
왜냐면 그 태극기 부대 이 단체들이 저한테 주로 쓰는 말이 있어요.
예, 예,
옷 벗기고 구속하자.
예,
옷 벗기고. 예, 종북 좌파 신부 빨갱이 옷 벗기고 구속하자.
예,
근데 그 들으면요, 왜 옷을 벗기고? 아니, 구속하려면 그냥 구속하면 되지 왜 옷을 벗기죠?
예,
라고 상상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렇다.
예, 예,
저 이거 성희롱 아닌가? 그런데 그 옆에 사목회장, 분당 사목회장님이 딱 그 들으시더니, 신부님, 지금 예수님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
신부님, 예수님 옷을 벗기고 십자가 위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아, 예, 옷 벗기실 때, 아, 그렇네.
그때 제가 아, 그렇구나. 그래갖고 이제 지금 옷 벗기고 구속할 때, 아, 나는 예수님처럼 이렇게.
아, 예, 예.
예.
그러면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을 제가 모셨잖아요. 민정 법무비서관으로. 한여름에 우리나라가 이제 전기가 부족한 때가 있었어요. 전기가 부족한. 지금 전기가 남아 돌아가는데 전기가 부족해가지고 한여름에 에어컨을 틀어야 되는데 회의할 때 이제 지도자라고 전기를 아끼는 차원에서 뭐 이렇게 에, 에어컨을 끄거나 아주 약하게 틀거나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그 안에서 이제 여자 수석 비서관이 있었어요. 근데 한여름이니까 옷을 가볍게 입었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어느 분이 누구라고 얘기 안 하겠습니다. 유명한 얘기인데 우리 저 옷 벗고 회의합시다. 막 이렇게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뭐 롱인지 아닌지에 대한 논쟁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면 신부님 옷 벗으세요. 그렇게 하려면 옷 벗으세요. 그러니까 아스팔트 극우들이 신부님 옷 벗기자 이 얘기를 했을 때 이게 성희롱이에요? 아니에요?
신부님은 어떻게 느꼈을까요? 아니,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신부님 책에 옷 벗으라고요? 그거 성희롱인데? 이렇게 써놓으셨어요. 예. 근데 여기서 왜 신부님 옷을 벗기려고 할까요, 여러분? 왜 신부님, 우리 신부님 옷을 왜 벗기려고 아스팔트 극우파들이 그럴까요?
신부님 못하게 하려고요.
어? 발음만 하니까 형님 자주 얘기하지 마. 자꾸 형님만 바라보게 되니까 좀 다른 분들에게 좀 이렇게 자중해. 발음만 하니까 에, 이미자 회장님 어떻게 왜 자꾸 신부님, 우리 신, 김용태신부님의 옷을 벗기려고 할까요?
사대지 못하게 하려고요.
이미자 회장님.
일반인으로 해서 하려고.
어?
일반인으로.
일, 일,
사장님이니까 일반인.
평범한 일반인으로 만들려고, 어, 신부님 이 책에서 아, 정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십니다. 네, 정치하지 말라고. 왜 목회자가 왜 정치를 하려고 그러냐. 그럴 것 같으면 이 어, 수단, 예, 수단도 또 저 남아프리카에 가면 수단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언어의 역설입니다. 이 수단을 벗으라는 얘기는 신부님의 정치적 발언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누가? 아스팔트 극우파들이. 왜? 신부님의 사회적 영향력, 대중에 대한 영향력, 혹시 정치에 무관심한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한 한마디를 했기 때문에. 그 이전에도, 네. 네. 근데 그 이전에도 앞으로도.